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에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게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아멘. 어, 우리는 오늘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를 함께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잘 알고 있지만 그러나 덜 유명한, 그래서 사실은 설교로 잘 다뤄지지 않는 본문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와 유사한 오병이어를 더 잘 알고 있지, 사실은 칠병이어의 내용으로 설교를 잘 듣거나 또 저도 사실은 설교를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오병이어나 칠병이어나 뭐 그게 그거인 것 같고 사실은 내용도 사실은 많이 유사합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러나 분명히 다른 사건이죠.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 어, 이 사건은 칠 장 삼십일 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데가볼리 지방, 갈릴리 호수의 남동쪽에 위치한 이방인의 땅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미 칠 장에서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그 이방인 사역은 예수님께서 은밀히 행하시고 또 소문내지 말 것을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계속해서 모여들게 했죠. 어, 마치 그 결과, 그 결과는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삼 절처럼 큰 무리가 예수님께 찾아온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큰 무리는 삼 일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었는데, 그리고 삼 일째 되던 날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먹을 것이 없는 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얘들아, 이들이 너무 배고파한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이 광야에서 어디서 떡을 얻습니까? 그리고 가지고 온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 두어 마리, 이걸 가지고 많은 인원을 먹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그 양이었지만 축사하시고 또 축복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을 때 팔 절 구 절 통해서 보니까 사천 명 모두가 배불리 먹고 일곱 광주리, 커다란 광주리죠. 이 광주리가 남았다라고 하는 기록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의 사건인데 오늘 매일 성경은 하나의 사건을 더 포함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달마누다라고 하는 잘 알려지지 않은 지방, 성경에 딱 한 번밖에 들어가지 않은 지방인데 마태의 도움을 받는다면 마가단 또는 막달라라고 하는 항구로 가신 것 같아요. 거기서 오늘 보니까 십일 절에 바리새인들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탄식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본문이 마무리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오병이어와 크게 다를 것 없는 이 바리, 이 칠병이어 사건, 그리고 바리새인이 등장하는 이 본문은 어쩌면 그냥 시간상에 의해서 연결된 그냥 잘 알고 익숙한 두 개의 본문 같은데, 사실은 이 본문 안에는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을 또 알게 됩니다. 먼저는 우리가 살펴보는 이 본문은 사실은 이 문맥에 따라 어떤 일련의 흐름 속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지난 오 일 동안의 그 묵상 안에는 여섯 번, 그러니까 오늘까지 여섯 번 모두 떡 이야기가 들어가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한번 상기시켜, 상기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어, 지난 주일에는 오병이어 사건이었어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오, 남자만 오천 명 먹었던 그 사건이었죠. 그리고 월요일에는 물 위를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이 알아보지 못했던 이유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떡 떼시던 일을 기억하지 못해서 그들의 마음이 어, 굳어졌다, 뭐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나와서 예수님의 제자들 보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왜 손 안 씻고 떡 먹냐라고 하면서 왜 예수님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냐라고 하면서 그런 이야기들 들어가 있었죠. 어제 본문 속에서는요, 수로보니게 여인 이야기에서 그런 이야기 나오죠. 자녀들에게 먼저 떡을 주는 것이 맞지만 개들도 그 떡 부스러기 먹습니다. 우리에게도 그 떡 부스러기 주십시오라고 하며 그 믿음을 고백했던 그 여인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로 사천 명이 먹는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마가는 계속해서 떡이라고 하는 소재를 통해서 다르지만 또 비슷한 이야기들을 끌고 가는 것을 보게 돼요. 물론 이 이야기는 결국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기의 몸과 자기의 살과 피로서 떡과 포도주를 주신 그 놀라운 경험으로 사실 귀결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어도 예수님께서는 떡이라고 하는 그 먹을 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친숙하고 가깝게 찾아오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 한 주 동안 묵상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사람의 그 허기짐, 그 허기를 해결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사람에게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것을 공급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오늘 이 안에서 우리는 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방인과 제자들과 바리새인, 이 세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이들은 모두 예수님께서 그 허기를 달래주신 그 사건 가운데 직접적인 또는 간접적인 관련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 먹이시는 이 사역, 그 공통된 사역 가운데 상반된 다른 반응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이 세 명을 우리가 좀 같이 함께 살펴보면요. 먼저 첫 번째는 갈급함으로 모여든 무리들을 먼저 발견하게 돼요. 오늘 본문 팔 장 일 절인데요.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여기 큰 무리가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여기에 예수님께서는요, 이 마가는 큰 무리가 찾아왔다, 또 큰 무리가 찾아왔다라고 하면서 이전에 육 장 삼십삼 절 오병이어를 상기시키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러나 동일하고 유사한 사건이지만 이 사건은 다른 사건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 사절을 통해 본다면 아마 지금 이곳은 장소 자체도 다른 곳으로 보여지죠. 데가볼리라고 하는 곳에 있는 인적이 드문 광야로 보여집니다. 어, 여기에 모인 큰 무리들은 이방인으로 보여지죠. 아마 이 이방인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아마 잘 알지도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삼 절에 보니까 멀리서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사흘 동안을 거기에서 머물렀던 것이에요. 어, 우리가 뭐 세미나를 들으러 간다라고 하면 뭐 편안하게 쉬고 뭐 먹고 마시고 그러면서 편안한 가운데 세미나에 집중할 수 있도록, 온전히 세미나에 집중할 수 있도록만 하는 그런 환경이 주어지는데, 그런 환경 전혀 아닌 것 같고요. 오히려 한마디로 표현하는데 일 절 중간에 보니까, 그리고 이 절 마지막에 보니까 반복되는데, 두 가지가 두 번 반복되는데 먹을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 한, 한 끼 정도 굶었나 보구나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삼 절을 좀 참고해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얘들 그냥 보냈다가는 길가에서 기진할까 두렵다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쓰러질 만큼, 그러니까 적어도 하루 이상은 먹지 못하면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루 이상을 먹지 못한 그런 현상이 지금 여기 있는 것이에요. 그럼 무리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들은 적어도 먹는 것도, 그리고 그 불편함도, 그리고 먼 거리도 마다한 채 지금 무언가에 계속해서 집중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들이 집중하고 있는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들이 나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 집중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특별히 여기 이 절에서 나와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한글 성경으로 봤을 때 그냥 옆에 있네 뭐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지만 우리가 원어를 좀 살펴본다면 오히려 좀 더 분명하는데요. 어, 그들이 열정과 끈기를 가지고 갈급함을 가지고 나와 함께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이들은 이방인임에도 메시아를 모르고 있, 메시아 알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을 향하여 열정과 끈기, 그 갈급함을 가지고 그 말씀을 듣고자 했던 그 마음이 이들에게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배고픔도 불편함도 먼 거리도 뛰어넘을 만큼 간절함을 가지고 그 예수님과 함께 있는 모습, 그 갈급함을 가지고 나온 그 무리들의 반응에 예수님께서 반응하세요. 그 반응은 뭔지 아십니까? 이 절인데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 갈급하고 그 간절한 심령을 가진 이들에게 내가 이들을 불쌍히 여긴다 라고 하세요. 여기 불쌍히 여기다 라고 하는 말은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는 헬라어를 가지고 있거든요. 특별히 σπλάγχ라고 하는 말은 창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부터 애끓는 마음, 저들을 향해서 그 불타는 마음, 애타는 마음, 저들을 향하여 내가 긍휼을 베풀지 않고는 참지 못할 그 마음이 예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푸는 동기, 그 마음이 시작되는 마음. 여러분, 사실 이거 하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 긍휼히 여기심, 이들을 향하여 은혜를 베풀지 않고는 참지 못하는 그 마음, 이 마음이 어디에서 시작됐는지 아십니까? 제자, 이 무리들의 간절함, 갈급함에서 시작됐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나치게 현실적인 제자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제자들의 입장에서 좀 생각해 본다면 이런 불과 얼마 전에 오병이어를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오병이어를 통해서 분명하게 봤어요. 그리고 오늘 칠병이어 사건 앞에 놓여있는 제자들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 제자들의 모습 가운데 이해하지 못하게 되는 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사 절인데요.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면요. 시작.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예수님께서 내가 이들을 불쌍히 여긴다, 이들이 먹을 것이 없다 라고 하니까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이 광야 어디에서 떡을 얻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어디에서 이 사람들 배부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해요. 오병이어를 경험한 사람치고 너무 건조하다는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마치 오병이어를 경험하지 않은 사람 같은, 또는 그 사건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새까맣게 잊어버린 것처럼 말해요. 그런데 사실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이방인의 땅이거든요. 이방인의 땅에서 이방인들 앞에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 외국인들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에게 개로 여겨지는 사람들이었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개는 아유 사랑스러워 라고 하는 반려견이 아니라 혐오스러운 대상. 그러니까 아마 제자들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설마 여기에서도? 아니 이 사람들에게 그런 기적을 베풀겠어? 라고 하는 그 마음이 있었겠죠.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기적과 예수님의 그 능력을 완전히 배제하고 현실적인 대답을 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 배부르게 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제자들에게는 은혜의 경험이 있었어요. 오병이어를 보았어요. 자기의 손으로 떡을 떼서 나누어 줄 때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지는 것을 경험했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알아요. 그러나 그 예수님의 크심보다 지금 제자들에게는 현실이 더 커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스스로 제한해요. 어디서 떡을 얻습니까? 이거 일곱 지가, 일곱 조각 떡 이걸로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걸로 배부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예수님의 능력을 제한해 버리죠. 그러나 어, 어떻게 배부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팔 장 팔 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에 거두었으며, 그 제자들에게 배불리 먹게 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 놀라운 은혜를 다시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사람은요, 부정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성경 가운데 바리새인들이 등장할 때마다 이 나쁜 사람들의 대명사로 여겨져서 굉장히 무식하고 악한 사람들로 보지만, 사실은 바리새인들은 파라시라고 해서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경건주의자.
헬라의 그 세속된 문화와 그, 그 세속화에 자기들이 휩쓸려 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든 믿음 지키려고 말씀 지키려고 어떻게든 거룩해 보려고 몸부림치면서 말씀 가까이 했던 사람들이죠. 사실은 따지고 보면 굉장히 멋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거예요. 십일 절 같이 함께 읽어봅니다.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님께 구하는 것이죠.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이 바리새인들이 나오는 배경을 좀 살펴보면 바리새인들은 칠병이어 사건을 분명히 들었던 것이 확실합니다. 그런데도 표적을 구하는 것이에요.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여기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유대인들의 전통 그 마카비서에 보면 이들이 알고 있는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은 전쟁에서 승리하는 표적을 지칭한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지금 내가 원하는 표적 보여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거 말고 내가 보여주는 표적을, 내가 원하는 표적을 보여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죠. 힐난하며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적대적으로 다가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은혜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때 이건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야 라고 하는 그 모습, 그게 바로 바리새인의 모습이죠. 불만과 원망, 여기에서 출발한 이 바리새인의 모습, 이 모습 앞에 예수님께서도 반응하세요. 어떻게 반응하신지 아십니까? 십이 절인데요. 예수께서 마음속 깊이 탄식하시며. 여기 탄식이라고 하는 말은 슬픔과 고통스러운 신음을 의미해요. 이건 불쌍히 여기는 것과 전혀 다른 표현입니다. 긍휼이 아니라 안타까움입니다. 안 됐다. 안 됐다. 긍휼을 동반한 표현이 아니라, 은혜를 동반한 표현이 아니라 그냥 안 됐다. 탄식하시는, 불쌍하다 의미죠. 오늘 짧은 본문이지만 이 본문 안에서 등장하는 세 사람들을 같이 함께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간절함을 가지고 갈급함을 가지고 찾아왔던 무리들이죠. 지식도 없고 잘 알지도 못하고 어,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이심을 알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그들에게는 갈급함이 있었어요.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불쌍히 여기시는, 그 은혜를 베푸시는, 긍휼을 베푸시는 예수님을 보게 되죠. 어, 두 번째로 살펴봤던 사람들은 현실에 눈이 가려진 제자들이었습니다. 이미 오병이어를 경험했지만, 은혜를 경험했지만, 예수님 어떤 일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만, 그러나 현실 속에 예수님을 가둬버린 그 사람들이었죠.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또 한 번의 은혜가 필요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 살펴봤던 사람들은 다른 마음이 있었던 바리새인들. 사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있었을 거예요. 메시아가 누구인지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말씀도 앞에 나왔던 사람들보다 훨씬 더 탁월하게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다른 은혜를 구하는, 내가 원하는, 내 입맛에 맞는 것을 구하는 그 불신앙, 불평, 그 마음에 다른 의도를 가지고 찾아왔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탄식하셨죠. 오늘 이 세 사람들을 같이 함께 살펴보는데 이 세 사람 가운데 우리는 누구와 닮았습니까? 그리고 또 누구를 본을 삼아 같이 닮아가야 하겠습니까? 특별히 하나님 앞에 이 열렬함과 간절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 무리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본이, 되, 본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현실에 매여 예수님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간절함과 갈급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들의 순수함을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닮아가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시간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간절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히 여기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그 놀라운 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